명태균한테서 나올 만한 건 다 나왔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내용은 얘기 안 합니다. 그럼 언제 나오느냐? 가면 나옵니다.
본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길 희망하는 상황에서 정보지글에 도는 각 당의 내부 판세를 보고드리며 뒤에서는 언론들이 보도 안 하는 이 카톡의 중요한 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깜깜이 기간 때 이 썰이 좀 돌았습니다. 밭, 영광, 부산 금정 판세. 영광의 경우 진보당의 강세가 돌풍이지만 조직력 부분에서 민주당이 뒤늦게 힘을 받는 중이며 민주당과 진보당의 당선이 이백에서 삼백 표 차이로 초박빙 승부가 날 것으로 전망. 부산 금정은 여당이 아주 쉽게 이겨야 하지만 여론이 심상치 않은 상황. 특히 윤석열 대통령 적극 지지층이 한동훈 낙마를 위해 투표를 포기할 층도 있어 오차 범위 내 승부를 예상. 그러나 결국 국힘 승리가 유력이란 부분입니다. 물론 어디 쪽에서 이걸 흘렸는지 모르겠지만 실제 영광은 초초박빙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부산은 재보궐이 아니었다면 모르겠지만 특성상 노년층 투표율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매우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현재 한동훈이 금정에서 지면 낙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걸 친윤들이 노리는데 여기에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과 더불어 민심을 더 악화시킨 부분이 있죠. 바로 명태입니다. 명태균이 역시나 뭔가 할 것처럼 간을 보다가 도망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명태균은 언론들이 주목하는 가운데 첫 페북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전에 했던 말 그대로여서 별 중요하지 않지만 핵심은 공적 대화겠죠. 이걸 깐다면 용산도 타격이 크니까 그 전에 나를 좀 지켜달라. 나는 감옥에 갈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관련해 명태 카톡 사건에 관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완벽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전체 맥락을 추정을 해보면 저 카톡 캡처를 저렇게 한 이유가 있는 거죠. 앞에 잘라버리고 뒤에 잘라버리고.
그치.
음.
그래서 그냥 오빠가 부각되고 그리고 뭐 서, 선생님한테 의지합니다.
네.
이게 부각되는 것만 가져온 거지 저게 무슨 일과 관련된 내용인지도 안 나와요.
맞아요. 그 왜냐면 준석이 답이 올 거라 했는데 그 답이 무엇인지
맞아요.
뭐 그런 게 뭔지.
알 수가 없죠.
네.
그래서 뭐 내일 만날 건데 그 내일이 언젠지 이런 거 몰라.
음.
얘기하지도 않아요. 그냥 이미지만 한번 빡 주는 거거든요. 왜 그러느냐? 자기가 지금 말하는 거에 들어있어. 김건희 여사 오빠지라고 이야기 하잖아요. 그것도 사실 애매한 말이야. 아니, 아니 그 카톡에서도 오빠라고 하니까 김건희 여사 오빠죠, 거기도.
네, 네, 네.
근데 그 김건희 여사 오빠 이름이 윤석열이냐 김진우냐 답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사기꾼들의 어떤 전형적인 전법 중에 하나인 거죠.
음.
그래서 누구라는 거예요? 근데 저런 사람들한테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 이유가 저런 거야.
맞아요.
홀리면 하루 종일 저걸 떠들어. 근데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리고 또 저 사람이 긁히는 포인트를 오늘 취재를 하다가 이제 알게 된 건데, 모 언론사에 명태균하고 오래 같이 있으면서 얘기를 들었다는 기자 아, 분하고 이제 취재한 내용을 좀 물어봤더니 명태균 아저씨가 대선 전에 그 입당 전후한 시기쯤에 김진우 씨를 최소한 두 번 이상 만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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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를 실제로 두 사람이 대면한 적이 있군요.
두 번 이상 만났어요.
네.
그 이상인지 몇 번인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두 번.
네.
확인한 게 두 번입니다. 한 번은 어 김명 아니 명신이 아니라 김건희 여사랑 같이 만난 게 있고 따로 만난 게 있어.
김건희. 오.
근데 그때마다 김진우 씨가 매우 이 사기꾼스럽다 라고 규정을 하고 이런 사람은 쳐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명태균이 매우 빡쳤다.
어, 어. 아이고. 사이가 안 좋겠네.
어.
그러니까 지금 얘기 딱 물어보니까 뭐 걔가 뭐 정치를 뭘 알아? 내가 걔랑 무슨 정치 얘기를 해? 요렇게 나오는 게 왜냐? 날 싫어하니까.
그치.
날 사기꾼이라고 했어요. 명태균 아저씨는 항상 어디에 긁혀?
켰기 때문에.
내가 사기꾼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긁힙니다. 난 사기꾼이 아니야. 난 졸라 짱센 사람이지. 대통령을 만든 사람이야 내가. 여당 대표를 만든 사람이고 감히 근데 나를 사기꾼이라고 규정해? 너 아웃. 이거거든 지금.
네.
그래서 지금 말하는 내용을 보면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거는 내가 김진우를 싫어한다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그냥 장식적인 얘기예요. 내일부터 뭐 까겠다 어쩌겠다 이것도 협박하는 사람들이 아주 전형적으로 하는 방식.
아.
내가 이게 다일 것 같아? 너 이제 뒤진다 진짜. 내가 맘만 먹으면 너 이제 끝장나는 거야. 난리나.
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저희가 그 우리 이제 그 이현이들한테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차피 여러분 명태균한테서 나올 만한 건 다 나왔습니다. 얼마나 이 사람이 대선에 깊숙이 관여를 했는지, 이준석의 그 대표 경선에 깊숙이 관여를 했는지, 어, 혹은 여권 주요 인사들하고 얼마나 깊이 거리를 했는지 다 나왔어요.
예.
추가로 나올 만한 게 별로 없어요. 여기서 뭐 이제 뭐 카톡 몇 개 나오고 이런 거는 그냥 자극적으로 확인시켜주는 거지 내용적인 건 다 나왔고, 진짜 핵심은 그래서 이권을 뭘 받아먹었냐 이거야.
뭘 받아먹었냐? 받아먹으려고 했냐? 왜 틀어졌냐?
그래서 범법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친하게 지내는 것 자체가 불법은 아니거든. 그걸 가지고 뭘 했냐가 나와야 핵심인데, 자, 지금 지금 잘 보세요. 한 달 반을 명태균이 떠드는데 그쪽 얘기는 단 한 개도 안 나옵니다. 왜냐면 지가 빵에 가는 게 제일 겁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구속이라는 단어가 제일 무서운 사람이에요 지금.
어.
거기에만 버튼이 눌려. 그러니까 자기한테 불리할 수 있는, 그리고 말하자면 우리 익현이 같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내용은 얘기 안 합니다. 그럼 언제 나오느냐? 빵에 가면 나옵니다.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용산의 해명을 한번 보시죠. 저 해명을 김건희에 대한 확인 없이 일방적으로 알아서 실무진이 했던 것일까요? 김건희 오빠는 숨은 실세이고 건희도 깍듯이 한다는 소문이 이미 정치권에 많이 돌았던 썰입니다. 그래서 사안의 성격상 용산 실무진이 스스로 말을 지어낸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저건 입장이 아니라 사실의 문제이기 때문에 김건희를 상대로 확인 절차를 거치고 입장을 내는 게 맞습니다. 더구나 김건희의 친오빠를 동원하는 해명 아닙니까? 그러면 실무진이 김건희와 소통도 없이 일방적으로 친오빠 좀 쓰겠습니다 해가지고 아, 대통령이 아니라 친오빠입니다 라고 이렇게 해명할 수 있는 겁니까? 그렇게 볼 수는 없겠죠. 이렇게 해석하는 게 상식 아니겠습니까? 결국 저 해명은 용산 실무진이 알아서 한 해명이 아니라 건희가 생각한 답변이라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중요 지점이 나옵니다. 김건희가 상황의 심각성을 도대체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걸 가늠할 수 있는 게 어제 용산 해명이었습니다. 어차피 두창이는 모질이니 관심 없다면 김건희의 생각이 중요한데 저렇게 마구잡이 해명을 한다는 건 아주 양극단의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모두 암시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냐? 첫째, 김건희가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다는 것의 방증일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또한 둘째, 정반대로 너무 당황한 나머지 멘탈이 완전 나갔다 라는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느 쪽이 맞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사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중앙일보의 부사장이 올린 칼럼에서 건희는 수석회의에서조차 윤석열을 무시하고 망신을 준다고 했는데 그게 이번 카톡으로 다시 한번 증명한 부분은 권력의 균열 속도를 더 빠르게 할 것입니다. 관련해서 어쩌면 오늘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화 통화가 한 다음에 비공표 여론조사 결과가 있었을까요? 실제로 있었어. 미래한국연구소가 아까 그 통화를 통해서 자체적 조사를 내놓은 결과물이에요. 윤석열이 홍준표보다 통화처럼 약간 앞서.
어, 네.
그런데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게 며칠 후에 피엔알에서 또 조사를 합니다.
음. 네.
그것도 근데 미래한국연구소가 조사한 거랑 굉장히 흡사하게 나와.
어.
같은 시기에 다른 여론조사를 본 거야.
음.
다시 보면은 홍준표가 매우 앞서.
음.
구월 삼십일 날 미래한국연구소가 자체 조사한 보고서가 또 있습니다.
음.
어.
거기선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납니다.
어.